지난 오월 십이일 대통령, 어, 더불어민주당 당내 후보 경선 출마를 선언하셨어요.
예, 그렇습니다.
그 이유가 뭔지 또 그 이유의 포부가 뭔지 좀 듣고 싶습니다.
예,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다. 이게 그 출마 변이라고 말씀드립니다.
네. 예, 예.
예, 대한민국에는 이런 일 인당 지디피가 한 삼만 이천 달러에 가깝고 총 지디피가 세계 구 위임에도 불구하고 심각한 위기 상황에 직면해 있습니다.
예, 예. 어. 음. 네네.
예, 극심한 사회 양극화, 또 국가의 존망과도 달려있는 저출산, 또 준비되지 않은 고령화 시대를 맞이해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대한민국의 지속 가능한 발전이 전혀 담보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음. 예. 음. 네.
따라서 극심한 사회 양극화를 해소해서 예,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고 고령화 시대를 맞이해서 어르신이 행복한 세상을 만들면서 또 이 저출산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아이 키우기 좋은 대한민국을 만듦으로 해서 내가 행복한 대한민국, 더불어 잘 사는 대한민국을 만들자는 것이 예, 저의 출마의 변이라고 예, 말씀드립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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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 어때 성공하실 것 같습니까? 후보 나셨는데 일 등 해야 되는데.
일단 뭐 그 출발이 됐습니다.
예, 예, 예.
오월 십일 출발됐는데 일단 그 내가 시작은 늦었지만 예, 꼬리는 뭐 제일 먼저 해야 되겠다는 굳센 의지와 각오로 이 경선에 임하고 있다는 점도 아울러 말씀드립니다.
네네. 음, 네네. 예. 예. 예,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.